이천이십사 갑진년 돈복이 폭발하는 뱀띠 운세 알아보겠습니다. 뱀띠는 품위가 있고 친절한 성격의 소유자들입니다. 가끔 고집이 있지만 그만큼 현실적이며 똑똑하고 지혜로운 분들이 많죠. 올해 뱀띠는 망신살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망신살이란 이름을 널리 알린다는 의미인데요. 환경의 변화와 많은 성취로 사람들 앞에 나서는 일이 많아집니다. 그만큼 재물이 넘치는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는 주목받는 것을 두려워 마세요. 나를 드러내야 운대가 트이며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줘야 좋은 기운들이 들어옵니다. 올해는 지금까지 갈고 닦아왔던 실력을 마음껏 뽐내세요. 만약 내 실력을 감추고 부끄러워한다면 이는 부정적인 기운으로 비춰져 올해 일이 잘 안 풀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진년 뱀띠 분들은 자신감을 올 한 해의 슬로건으로 삼으세요. 부끄러움을 극복하고 나를 뽐내야 재물과 번영이 따라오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 및 사업운을 보면 그동안 잠잠했던 사업들이 운대를 타고 폭발적인 성장을 할 것입니다. 올해 한꺼번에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동안 하셨던 대로만 하신다면 분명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위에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감을 갖고 내 사업을 드러내야 합니다. 꽁꽁 숨겨놓는다면 아무도 진가를 알아주지 않습니다. 또한 올해 구직의 운이 따라줘서 이직과 취업의 운대가 잘 풀리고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합격의 운이 따라줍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특히 예술계와 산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운대가 매우 좋아 보이니 지금껏 쌓아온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세요. 하지만 올해 딱 한 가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인력관리에 만전을 기하세요. 부하직원 또는 파트너가 사고를 칠 수 있습니다. 직원과의 불화를 항상 조심하시고 이것만 잘 신경 쓰신다면 올 한 해 사업운이 탁 트일 것입니다. 항상 명심하세요. 자신감을 갖고 사업체를 드러내시고 직장인들은 내 실력을 상사에게 꼭 보여주세요. 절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야 운대가 풀리고 횡재수가 폭발의 보너스를 두둑히 받습니다. 금전운도 너무 잘 풀립니다. 뱀띠들은 특히나 횡재수의 기운이 큽니다. 뜻하지 않은 금전들이 마구 들어오는데요. 로또를 사셔도 좋고 상속과 투자 등의 성과가 들어옵니다. 횡재수는 내 의지와 상관없는 재물이 들어오는 것이라 재물운 중에서는 최고로 칩니다. 또한 올해 뱀띠는 문서운도 보입니다. 문서란 자격증 또는 부동산 등을 포함하는데요. 재물운과 문서운이 좋으니 올해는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의외의 수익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평소에는 자신을 뽐내지 못해 재물을 취하지 못하셨더라면 올해만큼은 부끄러움을 버리고 자신을 드러내세요. 나를 드러내야만 재물이 찾아오는 갑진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 뱀띠는 인간관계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합니다. 나를 뽐내며 재물운이 쏟아지지만 그만큼 남들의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습니다. 여러 구설수에 오를 수 있으며 평소 가깝게 지내던 사람들과 거리가 멀어질 수 있는데요. 따라서 줄타기를 잘하셔야 합니다. 적절한 선을 잘 지키셔야 하며 돈에 눈이 멀어 나를 필요 이상으로 뽐내는 일은 절대로 하지 마셔야 합니다. 절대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적당히 하셔야 합니다. 너무 자기 자랑만 한다면 주변 사람들이 떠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애정운에 있어서는 매우 좋게 보입니다. 뱀띠 분들은 그동안 연애도 잘 못하시고 연애 또는 결혼을 하셨더라도 파트너와 사이가 그닥 좋지 못했는데요. 짝이 없으신 분들은 반드시 짝을 만나게 될 것이고 짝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가 매우 가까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당장 짝이 생기지 않는다고 서러워 마세요. 여러분이 찾으러 나서는 것이 아닌 상대방 쪽에서 먼저 적극적으로 구애를 할 것입니다. 애정운은 너무 걱정 마시고 좋은 짝을 만나 함께 하신다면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 하실 것이고 운대를 타실 것입니다. 올해 뱀띠는 나를 뽐내야만 운대가 트이는 해입니다. 하지만 뭐든지 적당히 하셔야 합니다. 너무 지나치게 나를 뽐내면 인간관계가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나를 적당히 뽐내면서 사업 확장 또는 승진을 도모하세요. 그렇다면 재물도 모일 것이고 연애운이 다가와 좋은 짝도 생길 것입니다. 명심하세요. 올해는 무조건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을 갖고 나를 드러내는 해로 만드세요. 나이대별 뱀띠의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올 한 해 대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이천일 년 신사생은 올해 하반기부터 운대가 트입니다. 상반기에 실력을 갈고 닦으신다면 하반기에는 재물과 성취를 모두 가져가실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 상반기에는 자격증 취득 또는 기술 향상을 위한 자기개발에 몰두하신다면 반드시 성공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취업 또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상반기에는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조용히 실력을 갈고 닦으세요. 또한 신사생은 올해 이동운이 있습니다. 이사 또는 유학의 기운이 보이는데요. 만약 유학의 기회가 있으면 짧게라도 다녀오세요. 유학을 가셔서 귀인을 만나 인생이 풀릴 것입니다. 외국에 나가 자신감을 갖고 나를 뽐내신다면 필히 재물운과 번영의 운대가 찾아올 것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은 무난히 잘 풀리는 해입니다. 올해만큼은 절대 잔머리 굴리지 마시고 인생의 흐름에 운대를 맡기세요. 그래야만 재물과 성취가 따라옵니다. 만약 조금 더 빨리 성공하려고 이런저런 잔꾀를 부리다가는 운대를 벗어나서 오히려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성비 따지지 마시고 어떤 일이든 묵묵히 하세요. 묵묵히 하셔야 사업과 직장운이 모두 잘 풀립니다. 또한 올해 부동산 매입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하세요. 기사생은 올해 뱀띠 중에서도 문서운이 가장 좋습니다. 부동산 문서운이 운대를 탄다면 올해 재물적으로 대박의 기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대인관계를 조심하세요. 기사생은 특히 다른 뱀띠와는 다르게 나를 뽐내는 것은 조금 자제하셔야 합니다.
만약 잔머리 굴리고 나를 뽐내고 드러낸다면 직장에서 미움을 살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안정적인 대인관계를 원하신다면 조용히 할 것을 하시면서 운대를 기다리세요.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은 올해 금전의 운대가 잘 트이는 해입니다. 작년까지는 아마 금전적으로 많은 고생을 하셨을 것인데 올해는 너무 걱정 마세요. 금전운이 트이며 넘쳐나진 않더라도 여유 있는 해를 보낼 것입니다. 횡재수가 있어 목돈이 들어올 기운도 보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절대 경거망동 마세요. 큰 돈 들어왔다고 흥청망청 쓰다간 있는 돈도 다 빠져나갑니다. 또한 돈 들어온 것을 주변 사람에게 절대 말하지 마세요. 인간관계에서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사생은 올해 사업과 직장운이 매우 좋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을 하셔도 좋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더 큰 욕심을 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껏 쌓아온 눈부신 성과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성과들을 자연스럽게 뽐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세요. 성과를 뽐내신다면 큰 기회가 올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 건강 유의하세요. 너무 열심히 달리다 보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몸에 이상이 생긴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시고 검진을 꼭 받으세요. 올해 건강운이 아주 나쁜 것은 아니지만 탈이 날 가능성이 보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은 올해 이동수가 있습니다. 이사를 하실 기회가 있으면 무조건 하세요. 사업장의 이사도 좋습니다. 지금 있는 그 장소는 운대가 다 했으니 장소를 바꿔 일을 하신다면 올해 더 잘 풀릴 것입니다. 을사생은 아마 작년에 잘 안 풀렸을 것입니다. 삼재가 지났어도 작년에 잘 안 풀렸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아주 잘 풀릴 것입니다. 나를 적당히 뽐내시고 이동수의 기운을 받아 사업장 또는 집터를 이사하신다면 올해부터는 반드시 하는 일이 다 잘 풀리고 금전과 인복이 넘치는 갑진년을 보낼 것입니다. 이분들은 건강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지만 만약 건강 이상이 생긴다면 뇌질환입니다. 평소 뇌신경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해당되며 이 부분만 조심한다면 내년까지 잘 풀릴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계사생은 지금껏 쌓아놓은 성취를 지키는 해가 될 것입니다. 계사생은 늦은 나이까지 고생하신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지금껏 살면서 후회되는 일도 많으셨을 텐데요. 올해는 너무 걱정 마세요. 너무 노력하지도 마시고 그렇다고 누워만 계시지도 마세요. 갑진년 계사생은 뭐든 적당히 하셔야 합니다. 중간만 하셔도 운대가 풀리며 오히려 과하게 나를 뽐내거나 욕심을 내신다면 화를 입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이분들은 지금껏 쌓아온 성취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올해 성공적인 해를 보낼 것입니다. 뱀띠는 올해 내가 하는 만큼 성공을 거머쥘 수 있는 해입니다. 나를 뽐낸다는 것은 무대에 오른다는 뜻이며 무대에서 주목을 받아야 운대가 풀리는데요. 나를 뽐낸다는 것을 부끄러워 무대에 오르는 것조차 포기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뱀띠 분들은 올해 절대 운대를 타실 수 없습니다. 자신감 있게 나를 자랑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내가 감추고 싶었던 것부터 드러내야만 금전과 번영이 함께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신 뱀띠 분들은 기회가 왔다 싶으면 나를 드러내세요. 하지만 꼭 명심하세요. 과하면 탈이 납니다. 자기 자랑이 과할수록 내 주변 친구들이 나를 떠나니 항상 선을 지키며 행동하세요. 주변에 뱀띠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해 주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매일매일 유익한 운세와 풍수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